어느 날 한 제자가 찾아와 부처님에게 물었습니다. 부처님, 저는 제 삶이 늘 불만스럽습니다. 다른 사람과 비교하면 제가 가진 것은 늘 부족해 보입니다. 지혜도 부족하고 재산도 부족하고 심지어 제 성격마저 남들보다 모자란 것 같습니다. 저는 이 부족함 때문에 늘 괴롭습니다. 부처님, 어떻게 해야 제 삶에서 기쁨을 찾을 수 있습니까? 부처님은 제자의 눈빛을 가만히 바라보며 말했습니다. 너의 말에서 이미 답을 들었다. 너는 내 부족함만 바라보며 괴로워하고 있구나. 그렇다면 내가 하나의 이야기를 들려주겠다. 두 개의 항아리 이야기다. 옛날 한 농부가 있었습니다. 그는 매일 먼 길을 걸어 강에서 물을 길어오곤 했습니다. 농부는 어깨에 긴장대를 메고 그 양쪽 끝에는 두 개의 항아리를 달았습니다. 그런데 한쪽 항아리는 단단하고 온전했지만 다른 한쪽 항아리는 오래되어 금이 가 있었습니다. 농부가 물을 가득 채워 걸어오면 온전한 항아리는 그대로 물을 담아왔지만 금이 간 항아리는 집에 도착할 때쯤이면 반쯤 비어 있곤 했습니다. 금이 간 항아리는 늘 스스로를 탓했습니다. 나는 쓸모없는 항아리야. 저는 다른 항아리처럼 온전하지 못합니다. 내가 왜 너를 버리지 않았는지 아느냐? 그건 아마도 저를 불쌍히 여겨서겠지요. 농부는 고개를 저으며 그를 데리고 길을 함께 걸었습니다. 길가를 잘 보아라. 항아리가 고개를 들어보니 자신이 늘 지나던 길가에는 형형색색의 꽃들이 피어 있었습니다. 농부는 웃으며 말했습니다. 내 금 때문에 물이 흘러나왔지. 그 물 덕분에 이 길가에는 꽃이 피어났단다. 나는 그 꽃들을 꺾어 집안에 장식하기도 하고 시장에 내다 팔기도 했다. 내 부족함 덕분에 우리 집은 더 아름다워지고 또 풍족해질 수 있었단다. 부처님은 제자를 향해 말했습니다. 보아라. 너는 내 부족함만 바라보며 괴로워했지만 그 부족함이 다른 이에게 기쁨을 주는 경우가 있다. 사람은 누구나 금이 간 항아리와 같다. 온전하지 못한 것이 아니라 다른 방식으로 세상에 쓰임을 주는 것이다. 나머지 이야기는 본편에서 이어집니다.